양주시 지역의 아름다운 야간 경관이 꾸며져 시민들에게 겨울밤의 아름다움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옥정중앙공원, 독바위공원, 선돌공원이 우리 양주시의 아름다운 밤을 즐길 수 있도록 특별하게 꾸며졌습니다. 옥정중앙공원은 호수를 배경으로 나무 조명이 빛나는 포토존, 달과 토끼 등 겨울밤의 고즈넉함을 더욱 빛내주는 조형물이 적적한 겨울밤을 환한 빛으로 물들이고, 독바위 공원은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매시간 10분씩 미디어 파사드를 선보이며 빛과 음악이 어우러진 영상으로 볼거리를 제공해 겨울밤의 감동을 선사하는데요. 선돌공원은 드림캐쳐를 모티브로 한 조형물과 토피어리 정원이 함께 꾸며져 새해를 맞아 좋은 꿈을 꾸길 바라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겨울철 공원을 이용하는 우리 시민들에게 삼색의 각기 다른 야간 경관은 추운 날씨를 녹여주는 따뜻한 볼거리로 호응을 받고 있는데요. 가족, 친구, 연인이 모두 함께 즐길 수 있는 이곳에서 흰 쥐띠의 해인 경자년 겨울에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